이리 와. 이리 와. 맘마 줄게. 아유, 노랭아. 맘마 줄게. 왜 이렇게 허겁지겁 먹니? 천천히 먹어라. 아가 천천히 먹어. 괜찮아. 아이고, 배 많이 고팠구나. 얼른 먹어. 아이, 바람 조금씩 분다. 더워도 바람이 조금 불어서 다행이야. 그치? 아니야, 매미야, 매미. 저 매미. 저기 뒤집어져가지고 저래. 천천히 먹어. 아줌마 더 줄게. 내일 봐. 치즈야. 치즈 갈 거야? 갈 거야? 가서 자. <laughs> 야, 꼬리. 내일 보자. 가 자. 오지 말고. 너 어디 갈 건데? 거기 가지 마. 그렇게 예쁜 짓 하면 어떡하라고, 아줌마. 아줌마 가야 되는데. 응? 그렇게 예쁜 짓 하면 어떡하라고. 오늘도 잘 보내고 내일 보자. 얼른 먹어. <laughs> 얼른 먹으세요. 호랭이. 에이그. 맛있어?
친구 먹는다, 이제. 먹어, 얼른. 뭘 보는 거야? 호랭아. <laughs> 호랭이, 맛있어? 좀 더 줄게. <laughs> 너 뭐 이렇게 돌아다녀? 너도 물 먹어. 혼자야. 친구들은, 친구. 아줌마 맘마 줄게. <laughs> 알았어, 맘마 줄게. 배고프지? 응? 친구 한 명은 안 보이네. 어디 갔지? 아우, 우리 삼색이 많이 컸네. 체격도 좋아지고. 이렇게 이뻐졌어, 다들. <laughs> 지각생 어딨어? 일로 와. 이리 와. 흰둥아, 너 진짜 오랜만이다. 흰둥이 얼른 먹어. 아우, 흰둥이 너무 오랜만인데. 왜 저기 언니들이랑은 안 먹는 거야? 아유, 흰둥이 이쁘다. 흰둥아, 너 어디 있었어? 아줌마가 엄청 기다렸는데. 아, 쟤네 너 왜 왕따 시키니? 이상하네. 너 여기 엄청 오래 있었는데.
흰둥이 얼른 먹어. 아줌마 저쪽에 가 있을게. 언니도 못 오게. 삼색이. <laughs> 이뻐. 아이고 이뻐. 삼색이. 밥 다 먹었어? 많이 컸다 이제 진짜로. 삼색이. <laughs> 아 이뻐. 맘마 줄게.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아이 그래 그래. 맘마 먹으러 가. 어디로 갈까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맘마 먹자. 야, 밥을 깔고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해? 밥을 먹어야지. 어, 먹어. 먹어. 야, 언니는 왜 안 보이냐? 언니가 안 보이네? 언니는 어디 간 거야? 얼른 먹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줌마 여기 앉아 있어서 괜찮아. <laughs> 막 울면서 왔어? 어? 먹어. 아가야 먹어라. 물도 먹어. <laughs> 뭘 보는 거야? <laughs> 얼음공주. <laughs> 얼음공주. 얼른 먹으세요. 아, 이뻐. 아유, 뭘 보는 거야? 아무것도 없는데. 아이, 이뻐. 얼음공주. 얼음공주 어디 가게? <laughs> 얼음공주. 너 이제 얼음공주야. 아, 이뻐, 얼음공주. 내일 보자. 잘 지내고 있어. <laughs> 얼음공주.
어디가? 어디 갈 건데? 거기서 뭐 했어? 어? 거기서 뭐 했어? <laughs> 잘 지냈어? 가자, 맘마 먹으러. 가자. <laughs> 아이, 눕지 말고. 맘마 먹으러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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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 먹네. 안 먹을 거야? 먹어, 얼른. 저 맨 마지막에 먹으려고. 딴짓 하다가. 딴짓하고 밥 먹으려고 그러지, 너. 노랭아, 매미 소리가 대단하다, 대단. <laughs> 이야, 매미 소리가 이렇게 커? 노랭이 얼른 먹어. 에휴, 실컷 먹었나 보네. 딴짓 하는 거 보니까. 아유, 모기가 많아서 큰일이다. 너는 딴짓 하다가 이제 먹는 거야. 얼른 먹어. 너 동생들은 다 먹었어. 다 먹었어? <laughs> 아우, 노랭이 예쁘다. 노랭아, 노랭이. 아유, 노랭이 이쁘다. 사진 하나 찍자. 노랭아, 예쁜 모습 하나 찍자. 어? <laughs> 아이고, 씨. 맨날 누워있어, 맨날 누워있어. <laughs> 잘 지내고 있어. 내일 보자. 대장, 깡패야, 잘 데리고 있어, 동생들.